저희 센터는 SRC라고 해서 Science Research Center거든요. 그러니까 과학적인 난제 해결, 그러니까 이게 과학재단하고 과기정통부에서 이제 지원을 받는 과제인데, 그것이 뭐냐 그러면 이제 그 이학 분야, 그러니까 이학, 생물, 물리, 화학이 있잖아요. 화학이 있고 이제 이학 분야인데, 이학 분야에서 난제 해결, 그러니까 그동안 해결하지 못하는 과제를 혼자 연구가 아니고 집단 연구를 통해서 그 난제를 해결하고, 그 난제를 해결하면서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그걸 통해서 국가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그 센터가 SRC 과제예요. 그런 SRC 과제는 이제 그 여러 대학에서 그 이제 apply를 했는데, 그 중에 대부분들이 뭐 메이저 대학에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프로포즈 한 게 뭐냐 그러면 기후 변화에 대응한 식물 생명공학 개발이에요. 잘 아시다시피 이제 기후 변화라는 거는 지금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식량 문제, 환경 문제가 이제 개발, 그게 돼 있는데, 전 세계 면적의 한 40% 이상이 지금 사막이고 해마다 한 20% 이상의 사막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농경지고 황폐하게 되고 지금 한 40% 이상이 막 황폐가 많이 돼 있거든요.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하면 식물 생명공학을 통해서 해결할까. 그래서 또 그거를 원천 기술을 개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식물이 어떻게, 식물은 이동을 할 수 없지만 그 이런 스트레스, 가뭄이나 건조나 냉해나 이런 스트레스가 되면 그것을 인식을 하고 신호 전달을 통해서 방어하는 아주 정교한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교한 메커니즘을 우리가 과학적으로 분자 수준에서 알아내고 그러한 것을 토대로 어떤 우리가 응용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스트레스 잘 견디는 그런 작물이나 그러면 환경 저항성 식물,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사막 같은 데서도 자랄 수 있는 그런 식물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해마다 문제가 되고 있는 황사 문제 같은 것도 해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식량 문제 같은 경우는 2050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가 한 100억이 넘는데 그 중에 한 10%는 지금 기근에 시달리게 돼 있잖아요. 그런 문제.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의 식량을 쌀만 이제 100% 이상 이제 그 자급률이 있고 나머지는 80% 정도 수입을 하고 있어요. 그런 문제는 우리가 안보하고 직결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다른 나라에서 이제 흉년이 들거나 하게 되면 그 나라에서 수출 안 하게 되면 우리는 굶어야 돼요. 근데 그걸 피부에 와닿지 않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해결함으로써 우리나라의 식량 안보 문제도 국가적으로서는 그렇고 대외적으로 전 글로벌하게 볼 때는 이런 기후변화에 대응한 그런 기술을 개발함으로 해서 인류 미래의 어떤 생존하고 직결되는 식량 문제, 그런 환경 문제를 기술적으로 해결해보고자 하는 것이 우리 센터의 설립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물이라는 거는 우리가 먹이사슬의 가장 밑단계잖아요. 그죠? 그리고 식물이 없게 되면 없다는 것을 갖다가 식물이 만약에 없다는 것을 가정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돼. 예를 들어서 아마존 같은 경우도 뭐 산림 같은 게 지금 없게 되니까 갑자기 이제 기후변화 뭐 산사태도 일어날 수도 있을 거고 많은 그런 문제들이 식물 때문에 다 일어나는 거예요. 식물은 아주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식물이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원동력이라고 할까 그런 거는 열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열정이고 또 그만큼 중요한 문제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인식이 없어요. 근데 이런 분야는 좀 소외된 분야예요. 농업 분야에서는 연구도 없고, 이제 그런 게 어찌 생각하면 우리가 정말 국가로 볼 때나 정말 필요한 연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해야 될 사명감도 좀 있고, 사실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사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내 개인적으로 볼 때는 열정적인 삶을 살고 싶잖아요, 누구나. 근데 거기 원동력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그 다른 interview도 내가 왔을 때 응했을 때 이야기했는데, 사실 이제 교수가 그 당시 제가 30년 전에 거의 30, 아니 17년 전인가 그때 교수가 됐잖아요. 그 당시에 교수가 되면 그냥 목표 달성이에요. 그냥 편하게 살면 되잖아. 근데 나는 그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이제 시작이다. 내 연구의 시작이고 5년 뒤의 모습, 10년 뒤, 20년 뒤의 모습을 내가 그리면서 연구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세계에서 아주 선두 그룹에 우리가 나갈 수 있었고, 국내에서도 뭐 이제 분자생물학 분야에서는 내가 2년 연속 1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결과들이 있고, 그래 결국 내가 볼 때는 인생을 살면서 인생이라는 건 한 번 살면 끝이잖아요. 그리고 다시 연습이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왕에 사는 삶, 좀 열정적으로 좀 살아야 되겠다. 그런 열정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열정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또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그 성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런 목표를 위해서는 열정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스마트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교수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좋은 동료가 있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좋은 학생이 있어야 될 거고, 이런 네트워크도 만들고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사실 연구실이라는 것도 교수님, 그 뭐라 그럴까, 성공된 교수하고 아닌 교수를 비교하면 종이 한 장째 다 똑똑, 다 유명하고 다 나름대로 노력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저는 생각할 때 그 가장 중요한 게 시스템을 만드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실패한 교수는 시스템을 못 만드는 거지, 자기가 그냥 뭐 그냥 아무 목표 없이 있다 보면 그런 시스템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학생들하고 이렇게 좀 같이 하고 열정을 가지고 명확한 목표, 그다음에 열정, 그런 것들이 어떤 생각하면 그동안 살아오면서 저도 계속 이제 리딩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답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해드렸습니다. 지금 문제 많죠. 뭐 기후위기를 이제 여러 가지 뭐 어프로치가, 환경이라는 거는 사실은 모든 분야가 환경이잖아요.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게 다 환경이잖아요. 거기는 이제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이제 식물을 가지고 해결하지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공학적으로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플라스틱 문제만 하더라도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플라스틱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거를 플라스틱을 갖다가 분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생물학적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분해할 수 있는, 플라스틱을 분해할 수 있는 게 되면, 쓰고 난 그 분해되게 되면 이거 환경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기술적으로 해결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편리함만 추구하다 보니까 뭐 핸드폰도 있고 뭐 AI랑 이런 쪽으로 나가지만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뭐 조선시대나 뭐 이런 데서도 그런 기술 없이도 인류는 참 평화롭게 잘 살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우리가 편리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나가니까 너무 환경도 안 좋아지고 이런 문제가 또 거기다가 지구 온난화 같은 그런 문제까지 또 생기니까 문제가 있는데, 이것은 인류들이 뭐 과학자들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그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전 세계적인 네트워크나 이런 걸 내가지고 뭐 이산화탄소 줄이자는 그런 것도 국제 협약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그 원활하게 해결하지 않으면 아마 인류는 가장 큰 위기에 봉착될 거다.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생각할 때 분야, 그 중에서 아주 작은 분야지만 이 분야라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뭐라도 좀 만들어 보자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결국 인류 미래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문제들은 지금 생각하면 좀 암울해요, 사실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이게 스트레스에 관련되는 연구가 시작된 지 한 30년 정도 되거든요. 옛날에는 식물이 스트레스 와도 그걸 견딘다는 그런 메커니즘인 줄 몰랐어요. 그랬는데 이제 식물이 실제로 스트레스 오면 그걸 감지를 하고 신호 전달을 통해서 방어하는 기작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안 게 한 30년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연구를 했고, 저도 뭐 연구를 그 초창기부터 이제 involve 했지만 해가지고 실제로 스트레스에 견디는 그런 식물들도 많이 만들어냈어요. 만들어 보면 그게 왜 중요하면 사막 같은 데서도 예를 들어 식물이 자랄 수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황사 문제 같은 것도 해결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 견디게 되면 식량 문제도 보면 유전학적으로 한 20%밖에 활용을 못 하거든요. 나머지는 한 70%는 스트레스에서 다 날려버리는데, 그렇게 저항성을 가지는 작물을 만들면 스트레스가 와서 잘 견디니까 가뭄이 와도 잘 클 수 있으면 우리가 좋잖아요. 근데 가장 큰 난제가 뭐냐 그러면 스트레스 저항성 식물을 만들었어. 만들게 되면 그 에너지가 스트레스 쪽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러면 생산량이 또 급격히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인류가 농업적으로 이제 좀 이야기를 해보면 옛날에 토마토라든지 뭐 우리가 먹고 있는 과일 모든 것들이 야생에서 진짜 보잘것없었다고. 그렇지만 그런 것들 스트레스는 잘 견디거든요. 그런 걸 개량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진짜 맛있는 수박, 맛있는 과일 뭐 이런 게 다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그게 육종이라는 거는 교배를 통해서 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다 만들었는데 그렇게 생산량 종에서는 엄청나게 좋아졌는데 가지고 있던 식물 스스로 가지고 있던 그런 스트레스 저항성 그런 메커니즘을 다 잃어버렸어. 그런 게 빠져버린 거예요. 그게 교배를 해가지고. 왜냐면 육종이라는 거는 교배하고 선발이잖아요. 좋은 형질만 선발하다 보니까 좋은 형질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어떤 육종에 도움되는 그런 거 우리가 좋아하는 것만 하다 보니까 그 나머지 형질들은 이 진화 과정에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충을 해주게 되면 스트레스도 잘 견디고 생산량도 좋아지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 난제를 이제 해결하는 것을 이제 목표로 그런 연구를 하는 것이 이제 하게 되면 뭐 스트레스 견디고 수확량도 많아지니까 얼마나 인류에게 도움이 되겠어요. 그래서 단 뭐 20% 정도밖에 유전적으로 못 쓰는데 그 단 1%나 2%만 올리더라 그래도 우리 인류 미래의 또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연구를 이제 하는 토대를 마련하는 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환경은 모든 게 환경이잖아요. 작은 게 뭐 집도 우리가 환경, 집에 그죠? 집안의 인테리어 같은 것도 우리가 뭐 아파트를 사게 되면 꾸미고 하는 것도 그 환경이잖아요. 좋은 환경에 다 살고 싶은 게 그 인류나 모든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좋은 환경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살고 싶고, 전망이 좋은 데 살고 싶을 거고, 그러면 깨끗한 환경에서 살고 싶고, 다 환경이죠. 그래서 모든 게 다 환경이라, 인간과 인간관계도 환경이잖아요. 좋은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옆에 두게 되면 좋은 환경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환경이, 그래서 식물은 그런 면에서 볼 때 식물의 역할도 크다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이제 그 스트레스에서 견디는 건 중요하지만, 예를 들어서 실내도 나도 이게 뭐 식물이 있지만 이런 식물들이 있게 되면 이 식물들이 주는 기쁨이라는 게 크잖아요. 그래서 환경은 제가 더 정의를 하자면 인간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요소들, 그걸 환경이라고 해서, 그래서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공학부터 시작해가지고 이학, 뭐 인문학부터 다 환경이죠. 그중에 식물도 환경이죠. 그래서 그렇지만 내가 말하는 환경이라는 기후변화에 대한 것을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식물의 생산성이나 생장력을 억제시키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말하는 그 분야의 환경, 좁은 의미에서 환경에 대한 연구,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응용을 누구나 다 하고 싶어 하잖아요. 응용을 하기 위해서는 기초 연구가 필요하거든요. 기초를 알아야 원천 기술이 있어야 우리가 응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 보면 너무 응용만 강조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남이 한 걸 뺏기거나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게 무슨 원천 기술이 아니고 당장 임시방편이 될 수 있지만 크게 못하지만 우리가 하는 이게 센터의 핵심 가치라는 것은 원천 기술 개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 저항성 작물이나 그다음 스트레스 잘 견디는 그런 식물을 만드는 그런 원천적인 누구나 가지고 있지 않는 원천적인 그런 분자 기작이라든지 원천 기술, 원천되는 그런 유전자, 그런 것을 우리가 확보를 하고, 그리고 그걸 확보하는 기술을 갖다가 만들고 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그 센터의 핵심 가치라고 볼 수 있죠. 그걸 7년간을 통해서 하겠다는 거죠.